월드웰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용접기 전문 제조기업으로서 1991년에 설립하여 현재 최첨단 산업인 로봇 자동화와 레이저 용접장치 생산에 이르기까지 성장하여 이제는 세계의 용접기 회사들과 당당히 경쟁하고 있습니다. 월드웰은 종합 제조기업으로 성장하기 위하여 자동화 컨베이어 생산 라인을 갖추고 아크, TIG, CO2, 플라즈마 절단기, 스포트, SAW 용접기 등 100여 개 종류의 제품을 생산하며 연간 1만 대 이상의 제품을 출고하고 있습니다. 안정화적인 생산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하여 케이스 판금 공정과 본체 공정을 준비 작업부터 출하까지 체계적으로 제작 및 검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용접기의 핵심 부품인 PCB와 반도체 소자를 자체적으로 생산하는 기술을 보유하여 제품의 품질과 안정성을 확보하였습니다. 브랜드 롱런에 부합하는 내구성과 성능의 제품으로 고객 만족을 극대화하고 인버터 생산뿐만 아니라 품질 검사, 보증 수리, 기술 개발 및 연구에도 집중하며 고객들에게 최고의 품질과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월드웰은 전국의 대리점 네트워크 영업망 구축과 국내 메이저 기업에 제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아시아, 유럽, 미주 등 20여 개국의 수출을 통해 전 세계의 사용자로부터 품질을 인정받고 지속적으로 수출을 확대해가고 있습니다.
월드웰은 투명하고 내실 있는 경영으로 특허, ISO 9001, 유럽 안전인증, CE의 국제인증을 획득하고 뿌리기술 전문기업, 소재부품 전문기업 지정 등 제품의 품질 및 기술을 인정받았습니다. 가치의 기준이 되는 기술이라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항상 제품 개발에서부터 고객 만족에 이르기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월드웰.